정책 설정하고 검사하고 하는 데모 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
네, 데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스나우 거버넌스 서비스는 크게 5개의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검사 점수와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대시보드 메뉴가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정책들을 검사하고 결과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규정 준수 검사 메뉴가 있습니다. 검사할 정책을 관리하는 정책관리 메뉴가 별도로 있고, 거버넌스 서비스에서 하는 모든 활동에 대한 로그를 확인할 수 있는 규정 준수 로그 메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거버넌스 서비스의 부가 기능에 대한 설정을 진행할 수 있는 설정 메뉴, 이렇게 5가지 메뉴가 있고요. 제가 우선 보여드릴 메뉴는 정책관리 메뉴인데요. 메뉴에 진입을 하게 되면 여러 정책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 정책은 두 가지 타입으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옵스나우에서 빌트인으로 제공하고 있는 best practice 정책들, 그리고 또 하나는 사용자가 직접 정책을 생성해서 규칙을 추가하고 관리하는 사용자 설정 정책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우선 best practice 정책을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정책은 저희가 ISMS 관련해서 AWS 제품군들의 보안 관련 규칙들을 모아서 제공하는 정책인데요. 규칙 목록을 보시면 보안과 관련된 정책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제가 하나만 눌러서 상세 정보를 보면은 이 규칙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이 규칙이 어떤 조건에 의해서 미준수 항목들을 선별해내는지, 그리고 그럴 경우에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되는지를 저희가 이 상세 정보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 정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다 번역 작업을 통해서 다양한 언어셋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서요. 혹시나 언어가 다르더라도 다 같이 협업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best practice 정책을 지금 보여드렸는데요. 이 best practice 정책을 사용하게 되면은 옵스나우 서비스를 방금 시작한 사용자도 계정만 등록을 해 놓으면 바로 그 계정들에 대해서 보안 검사를 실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설정 정책을 좀 설명드릴게요. 사용자 설정 정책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용자가 처음부터 추가해서 정책을 관리를 하는 그런 타입인데요.
그렇게 하나하나 일일이 만들 수도 있지만 저희가 복사 기능이라는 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복사를 이용해서 좀 정책을 쉽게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네. 지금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ISMS 저희 Best Practice Security 정책인데요. 복사를 하게 되면은 정책 정보부터 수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규칙들도 다 수정을 가능합니다. 저는 일단 개수를 좀 줄여서 제가 나는 이런 것만 사용을 할 거야 라는 관점에서 한번 해볼게요. EBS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넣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삭제하게 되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저는 7개의 정책만 사용한다고 가정하고 만들면 이렇게 사용자 설정 정책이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best practice 정책과 사용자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이 정책을 가지고 어떻게 검사를 진행하는지를 지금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검사 항목을 추가를 하게 되면은 아까 보시던 규정 준수 검사 메뉴에 정책이 추가가 되는데요. 정책을 추가할 때 두 가지 옵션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추가하면서 검사를 바로 진행할 것인지 아니면은 추가하면서 바로 스케줄을 걸어서 정해진 주기마다 검사를 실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모 때는 두 개의 옵션은 다 해제를 하고 검사 목록에 추가만 진행하겠습니다. 이 검사 항목을 추가하고 나면 규정준수 검사 메뉴에서 제가 만들어 놓은 정책이 항목에 추가된 걸 보실 수 있고요. 상세 화면에 보면은 아직 제가 검사를 안 했기 때문에 다 미검사 상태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제가 검사를 진행하기 전에 검사 설정에 관련된 기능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검사 설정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스케줄에 대한 작업을 다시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이 정책이 검사할 때 어떤 계정들을 검사할 건지 검사 범위를 따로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가 기본적으로는 옵스나우에서 사용되고 있는 모든 계정들을 검사 범위로 포함시켜서 검사 항목에 추가를 해드리는데, 혹시라도 계정들을 선별해서 검사를 하고 싶으시다면 이런 식으로 검사 범위를 조정해서 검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whitelist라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계정과는 다르게 리소스 레벨에서 저희가 검사 대상에서 예외 처리를 하는 기능입니다. 제가 데모용으로 하나 만들어 놓은 리소스를 보시면요.
이 리소스는 지금 이 앞에 있는 계정에 EBS 2개 그리고 VPC 3개의 리소스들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화이트리스트를 등록해 놓고 나면은 이 정책이 검사를 진행할 때 이 5개의 리소스에 한해서는 미준수가 발생하더라도 그냥 예외 처리를 하고 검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을 다 해놓은 다음에 검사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검사가 진행되는 동안 제가 카테고리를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 지금 규칙에 보시면은 다 뭐 앞에 여기 뒤쪽에 시큐리티라는 그런 것들이 라벨이 붙어 있는데요. 저희는 이거를 카테고리라고 명칭을 부르면서 grouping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카테고리를 등록해 놓으면은 이런 상태 트렌드 차트나 뭐 이런 것들을 보실 때 카테고리별로 categorizing을 해서 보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지금 일단 검사가 끝났으니 이 검사 결과 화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검사 점수는 71.4%, 제 7개 중에 5개가 준수를 하고 2개의 미준수 항목이 나왔다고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항목에 대해서는 심각도별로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옆에 차트에서는 제품별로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미준수된 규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EBS 볼륨이 암호화되지 않았다고 안내를 해주고 있네요. 보시면은 저희는 계정별로 따로 메시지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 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 위의 계정 같은 경우에는 서울 리전에서 해당 볼륨이 암호화가 되지 않고 있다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밑에 계정 또한 지금 이러한 볼륨들이 암호화가 되지 않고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신 다음에 기본 정보 탭에 가셔서 개선 방법을 참고하셔서 저런 미준수 사항에 대해서 조치를 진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검사를 다 하게 되면은 저희는 규정 준수 로그에서 지금까지 제가 했던 것들에 대해서 히스토리 추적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면은 제가 아까 정책을 복사해서 이런 규칙을 담아서 만들었다는 것부터 시작해서 검사 항목에 추가한 히스토리, 그리고 제가 아까 검사 범위를 설정했을 때 변경됐던 항목들, 그리고 제가 아까 화이트리스트를 추가하면서 어떤 화이트리스트가 추가됐는지, 그리고 방금 검사를 돌리면서 어떻게 검사가 실행이 됐는지에 대한 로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검사 실행 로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플레인 텍스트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제 화면에서 보시는 것보다 더 손쉽게 정보들을 카피해서 다른 데 활용하신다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 메뉴에 가보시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화이트리스트랑 카테고리에 대한 설정이 가능한데요. 지금 보시면은 resource들이 등록이 되어 있는데 제가 잠깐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Resource를 추가하게 되면은 저희가 필터를 통해서 resource들을 쉽게 필터링 할 수 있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EBS를 하나를 더 추가하기 위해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resource들이 나오고 제가 한 개의 resource를 추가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요. Resource가 하나 추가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 화이트리스트를 사용하는 정책들은 이제 앞으로는 이 볼륨도 검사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카테고리는 저희가 아까 security만 보셨을 텐데 4개의 카테고리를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4개의 카테고리가 저희 best practice 정책에 대부분 카테고리로 등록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거 외에도 사용자들이 직접 카테고리들을 만들어서 정책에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게 끝나고 나면은 대시보드에서 전체적인 현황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는 거버넌스 서비스 사용하고 있는 모든 계정에 대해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요. 만약에 특정 계정에 대해서만 summary 현황을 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계정을 선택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약 정보 같은 경우에는 선택된 계정들에 대한 총 검사 점수가 나오는 거고요. 지금 심각도별로 미준수 항목 혹은 준수 항목에 대해서 카운트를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검사 상태에서는 제품별로 실제로 어떤 제품들이 문제가 많은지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카테고리별로도 확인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region별 검사 상태에서는 각 region에서 어떠한 정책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어떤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는지에 대한 카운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태 트렌드 차트에서는 역시나 제품별, 카테고리별로 트렌드, 점수에 대한 트렌드 변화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준수한 규칙에 대해서는 저희가 따로 정책들을 표시를 해서 사용자가 대시보드에서 빠르게 미준수한 정책에 접근을 해서 조치를 할 수 있도록 drill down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거버넌스 서비스의 주요 기능에 대한 데모를 마치겠습니다.
문중님께서요. 기업에서 옵스나우 거버넌스를 반드시 도입해야 하는 이유, 뭐 딱 하나만 말씀해 주신다면.
네, 그걸 짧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클라우드를 운영함에 있어서 많은 관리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클라우드는 자동화를 해서 관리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 옵스나우 거버넌스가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기정님, 옵스나우를 사용하고 언제부터 사용이 가능한가요?
저희 옵스나우는 일단 가입을 하고 저희 관리를 위한 계정을 등록하시게 되면요. 그 자원 같은 경우에는 최대 1시간 이내에 모든 자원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 비용 같은 경우에도 최대 24시간 이내에 모든 비용에 대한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김명환님, 규정준수 검사는 누구를 위해 수행하는 것인가요? 정책을 벗어나서 운영이 되면 안 되는 것이 정상이 아닌가요? 정책 위반은 실시간 모니터링되어 알람 기능을 통해 담당자에게 자동 통보되는 기능은 없는지 문의드립니다.
네, 제가 데모에서 미처 다 설명을 못 드렸는데, 물론 저희 거버넌스에서 아까 하나하나의 규칙이 위반될 때마다 담당자를 지정해서 메일로 통보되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능을 사용하면은 말씀하신 대로 정책 위반에 대해서 담당자에게 통보가 가능합니다.
자, 이대주님, AWS 기준 클라우드 비용 정보를 수집 시 필요한 클라우드 서비스와 추가로 수집에 소요되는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지요?
따로 클라우드 서비스를 필요하지는 않고요. 저희한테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뭐 CloudFormation template 이런 거를 사용해서 그냥 저희는 assume role로 그런 것들을 제공받고 있고요. 별도의 비용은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윤성훈님, 정책을 신설하고 추가하고 관리하는 것은 참 편리해 보이는데 이런 정책이 단기, 중기, 장기 정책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정책을 주기적으로 관리도 가능하고 기간이 만료되면 자동으로 정책이 비활성화될 수 있는지요?
일단 저희가 best practice 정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계속해서 수정을 하면서 추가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사용자 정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자동 비활성화 정책을 제공해드리고 있지는 않지만 지금 현재 저희가 모든 정책에 대해서 버전 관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능을 통해서 앞으로 뭐 그런 것에 대한 만료 기간 이런 것들을 제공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개별 질문도 개별 답글도 다 달려있으니까 개별 답글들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강재순 님이 질문해 주신 거에 대해서 좀 답변을 따로 드리면은,
네. 어디, 잠깐만. 아, 강대수님. 자, 하나의 기업을 single tenant로 볼 때 복수개의 single tenant를 따로따로 구축할 때도 multi tenant와 같은 방식은 통합관리가 가능한 구조인지 문의드리고요. 요약해서 클라우드의 비용 및 조직 등의 다양한 관리 provisioning이 single tenant를 그룹화하는 것과 multi tenant 내부의 각 tenant 관리한다는 두 가지 케이스를 옵스나우 거버넌스에 적용이 가능한지 문의드립니다.
네, 일단 하나의 기업을 single tenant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 multi tenant로 충분히 통합이 가능한 구조로 저희 옵스나우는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가 하나의 그 회사라는 개념으로 관리를 했을 때 그 안에서 여러 개의 조직으로 관리를 하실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은 여러 개의 회사를 만드셔서 네, 그것들을 관리를 하셔도 됩니다.
김태식님, 클라우드 도입 후 운영 시 서비스 그룹과 비용 트렌드 모니터링 시에 염두에 두어야 할 주안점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조직을 잘 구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염두에 두셔야 되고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는 게 공통비용에 대한 문제예요. 예, 이제 공통비용들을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인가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이승우님, FinOps 도입할 때 비용 누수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을 감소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인지요?
네, 이거는 제가 오늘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가장 비용 감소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비용, 그 사용량을 예측해서 예약 instance를 구매하시는 게 가장 많은 절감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예.
자, 이재현님, 잘못된 사용자 정책 등록이 성능 부하 유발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요. 이런 비효율적인 정책은 중앙관리에서 관리가 가능할까요?
잘못된 사용자 정책이라는 게 거버넌스의 사용자 정책을 말씀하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사실 저희 거버넌스에서 정책 검사를 할 때 성능적으로 딱히 부하를 일으키는 부분은 없고요. 만약에 저 사용자 정책이 각 CSP의 권한 정책을 말씀하시는 거라면은 중앙에서 관리가 가능합니다.
전현진님, 옵스나우 Asset, Cost Management의 경우는 Basic Enterprise Service Provider의 제품 구분이 존재하는 것 같은데 옵스나우 거버넌스에도 그런 구분이 있는지요?
네, 옵스나우 거버넌스도 저희 옵스나우도 무료 유료 버전이 있는데요. 유료 버전을 사용할 시에 그냥 무료, 그냥 자동으로 제공되는 서비스입니다.
윤성호님, 클라우드 전환 시에 개별 CSP와 할 것이 아니라 옵스나우를 먼저 도입한 후 어떤 CSP를 사용할 것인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이때 CSP가 제공해주는 기능이 우리와 부합하는지도 중요한 요소인데 이런 기능과 조직의 적합도 등에 대한 데이터도 제공해 주시는지요?
네, 이럴 경우에 요청을 하시면은 저희가 따로 분석을 해드릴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은 저희 회사의 MSP 서비스를 이용하시면은 저희 쪽에서 migration 계획부터 이전까지 다 한 번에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이치님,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현업 담당자들의 기술 이전 등을 위해 추가로 별도의 교육훈련 프로그램 등이 가능할까요?
예, 저희가 요청을 해주시면은 지금 서비스에 대해서는 데모와 그런 설명 같은 거를 별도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은 저희 베스핀 글로벌에 따로 문의해 주시면은 진행이 가능합니다.
김태식님, 방송에서 소개해주신 대시보드에서 볼 수 있는 준수 항목과 미준수 항목들에 관해서 사용 고객들이 항목들을 직접 등록할 수가 있는지요?
우선 말씀드리면 커스텀 룰을 만드실 수는 없고요. 예, 저희는 규칙에 대한 항목들을 계속해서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예, 그런 다음에 그런 규칙들을 조합해서 쓰는 걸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김명아님은 오늘 방송을 쭉 들으면서 느낀 것은 CSP와 계약할 때 월 정액 서비스로 계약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laughs> 베스핀 글로벌의 FinOps 옵스나우를 도입한다면 CSP와 어떤 형태의 계약을 맺는 것이 좋을까요?
이거는 뭐 고객분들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네. 저희 옵스나우에 보면은 저희는 뭐 RI를 사용하지 않는 고객들을 예를 들면요. 네, 저희가 RI에 대한 추천도 제공을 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베스핀 글로벌과 계약을 하시면은 저희 쪽에서 그런 것들을 자동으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따로 CSP와 계약을 맺으실 필요도 없고요. 그러면서도 그런 RI, SP에 대한 그런 혜택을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